이 번. One day, 어느 날, while attending a mass at the Cathedral of Pisa, 피사 대성당에서의 미사예요. 미사 보는 거. 성당에서 예배 같은 거. 거기에 참석을 하면서 갈릴레오 갈릴레이지. 갈릴레오가 알아차렸어요. Notice 뭐를? 한 샹들리에가 swaying overhead, 머리 위에서 이렇게 swinging, 움직이고 있는 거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Moving to and fro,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뭐처럼? Pendulum, 추처럼. 이 추 이런 거 추, 시계추에 있는 추처럼. Air currents kept jostling it. 아휴, 어려운 말 나오네. 기류의 기류. 그러니까 공기의 흐름이죠. 계속 jostling it. 그것을 밀쳐내고요. 그리고 갈릴레오는 관찰합니다. 어떤 사실을? 그것이 항상 took the same time. 동시에 같은 시간을, 어, 동시에가 아니네요. 가, 같은 시간을 들어, 그러니까 it take 시간이거든. It take 시간 걸린대. 어떤 이런 시간이 걸린다 이런 표현이야. 그러니까 같은 시간이 항상 걸리는 거야. 뭐 하는데? to부정사죠. 그리고 to 문법적으로 중요한 자리. To complete 완수하는데 무엇을? 그것의 스윙을, 왔다 갔다 함을 완수하는데 계속 시간이 똑같이 걸리는 거야. Whether it traverses a wide arc or a small one. 아주 큰 arc, 호, 그 부채꼴을 그렸을 때 이 여기를 호라 그러죠. 호. 넓은 호든 작은 호든 상관없이 그것이 traverse 하는, 왔다 갔다 하는. 그러니까 whether it travels, 그것이 왔다 갔다를 뭐 넓은 호로 가든 작은 호로 가든지 간에, 뭐뭐든지 간에 시간이 똑같이 걸린대. A에서 B 지점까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은 넓든 짧든 간에. 이 사실 너무 놀라운 거야. 왜냐면 넓으면은 오래 걸려야 되고 짧으면 짧게 걸려야 되잖아. 근데 이 시간이 똑같아. 자, 그걸 그를 놀래켰는지 how could a big swing and a little swing, 큰 스윙과 작은 스윙이 어떻게 같은 양의 시간을 걸리게 할 수 있지? 하지만 the more 또 나오네. The be, the be. 더 많이 그가 그것에 관해 생각할수록 더 많이 그것은 말이 되었어. 점점 더 말이 되어가. 왜냐면 이제 그 이유를 설명을 해주는 게 여기지. When the chandelier made a big swing, 큰 스윙을 만들어낼 때요. 그것은 더 멀리 가죠. 하지만 또한 더 빨리 움직여요. 왜? 멀리 가면서. 왜 그럴까? 왜 더 빨리 해주지? 나는 모르겠어. 물리 안 할래. 뭐? 가속?
가속? 왜 빨라? 힘을 더 많이 받으니까? 멀리 간다는 건 힘을 더 많이 받는 거니까?
저도 물리 안 하는데.
그런갑제. 아마도 그 the two effects balanced out. 그 두 개의 효과가 균형을 잡았을 거예요. 여기서 two effects가 의미하는 건 뭘까? Big swing, move faster. 아, 야, 이거 big swing 아니겠다. twelve, 여기 여기. Travel the farther, move faster. 멀리 이동하고 빠르게 이동하는 그 두 가지 효과가 균형을 잡은 거야. 자, 이 생각을 실험해 보기 위해 갈릴레오는 time, 시간을 쟀어요. 측정을 했어요. 그 스윙을 하는 그러한 샹들리에를 무엇으로? 그의 맥박 박동으로. 맥박 박동은 규칙적이니까요. Sure enough, every swing lasted the same number of heartbeats. 매번의 스윙은 지속되었습니다. 같은 양의 수만큼의 맥박과 함께. 그러니까 모든 그 왔다 갔다 함의 시간이 똑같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짧은 거리 갈 때는 힘을 덜 받으니까 천천히. 먼 거리 갈 때는 힘을 많이 받았으니까 먼 거리 가는 거야, 빨리. 그치? 이런 얘기겠네. 뭐라는 거야? 그냥 그런 내용이에요.